죽었다. 파키 파키 파. 파키 파키 파.
와, 이거 몇 개, 잠깐만.
빌런 죽었다.
끈다, 끈다.
파.
아, 잠깐만, 왜 이렇게 자주 나와, 이거? 소름 돋는데? 언제 끝나, 이거? 끝났다. 와, 소름 돋았어. 진짜 소름 돋았어. 아. 근데 이거 왜 안 없어져? 뭐 잘못 눌렀나? 저기 공포게임처럼 써있지? 팔로우를 띄우면 아닌데? 저거 어떻게 안 없어지나요? 되게 무서운데? 새로 고침할까? 저거 안 없어져? 되게 무서운데 저거? 저 다시 도네이션 들어오면 풀리나? 잠깐만요. 아, 근데 저걸 다시 새로 고침하기 싫은데. 어떤 분이 지워주시겠죠. 방종멘트 신청 받습니다. 유문화랑 드림페어리 제외하고요. 퐁듀도 제외합니다. 본인이 생각해도 나 이건 솔직히 좀 귀여웠다는 거 있나요? 그건 모르겠고 술 먹었을 때 제가 잘 웃긴 하더라고요. 술 먹었을 때 그 자연스러운 웃음이 평소에도 제발 사진 찍었을 때 나왔으면 좋겠다. 파키파키파가 뭐죠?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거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번에 OGN 그 17주년 기념 영상 찍어가지고 아마 중간에 까메오처럼 나올 거예요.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은 모든 출연자들이 나와가지고 약간 바톤 터치 하듯이 그냥 쓱 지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나올 겁니다.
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 아, 진짜.
타락해? 타락해볼까? 내가 타락하는 걸 원하는 거야? 둔무새님 그렇게 기다리던 둠피스트가 나왔는데 해보신 소감은요? 왼쪽 주먹 기본 평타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피부 관리 비법 좀.
매일 콜라를 마시면서 새벽 5시 넘어서 취침. 하루 종일 게임하고 햇볕을 안 보고 밖에 나가지 않기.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기. 가 제 지금 생활 패턴입니다. 참고로 스킨이랑 로션은 절대 바르지 않고요.
다시 태어난 게 빠를 것 같다.
맨날 RT 이벤트 리트윗 하시는 거 설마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하시는 건가요? 아니요. 여러분들은 그럼 로또 사시는 거 당첨될 거라고 생각해서 사시는 겁니까? 발표 나기 전까지의 살짝 뭔가 그래도 될 것 같다는 그 기대감에 하지 실제로 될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잖아요. 로또는 딱 그 로또 가격이 그거죠. 로또 발표하기 전까지 내가 로또 1등이 될 거라 생각하면서 행복한 상상을 하는 비용. 로또 1등 당첨되면은 돈 뿌리는 방송 한번 해보고 싶다. 방송 내내 룰렛만 돌려가지고 시청자 계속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100만 원씩 주는 거야. 1시간 정도만. <laughs> 그럼 시청자 몇 명 나올까? 궁금하지 않아요? 리얼 해자 방송. 아니, 오글멘트 익명 질문으로 보내지 마세요. 로또 당첨되면 뭐 할 거냐고요? 일단 건물을 삽니다. 그리고 그 건물 안에 월세방 하나는 제가 갖고 거기다가 최고급 컴퓨터와 최고급 침대를 놓고 건물 월세로 벌어먹고 살면서 놀고 먹고 놀고 먹고 할 건데요, 평생. 꿈의 삶이다, 진짜.
애기야 오늘 밤 꿈속에서 유니콘 무료 나눔 있다던데 얼른 자러 갈까?
차라리 무료 나눔이 차라리 나은 것 같다. 저걸로 할까? 저걸로 하겠습니다. 애기야, 오늘 밤 꿈속에서 유니콘 무료. <laughs> 유니콘을 왜 무료로 나눔해? 보류합니다. 이거 못하겠다.
어떻게 저걸 할 생각을 했지?
방종멘트 추천받아요. 유무나 안 합니다. 유무 너도 안 해요. <laughs> 변형하지 마십시오. 아, 그건 쉽네요. 근데 갑자기 바보야 진짜가 생각나는데? 캠 보고 하라고요? 싫은데요? 바보야 잘했지. 됐죠? 빠르게 끝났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사바. 자, 사바는 고등어. 그리고 서버라는 일본어 은어를 뜻하기도 합니다. 사바트바, 빰빰. 참고로 챌린저스 손인사잖아요. 그거 피디님이 시키는 거예요. 아, 진짜 그 헤드셋으로 들려온다니까? 손 흔들어 주세요. 그러면 수고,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장진수 딱 한번 딱 숙이고 이제 여기서 손 흔들어 주세요. 네, 손 흔들고 있습니다. 이러고 딱 끝나는 거예요. 모르셨구나. 그럼 저희가 그냥 손 흔든다고 생각하신 겁니까? 트바, 사바, 트바 아니지. 아, 트바 맞구나. 트바, 사바. 안녕히 주무세요.